오, 주 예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와 판자는 한 영이니라. 주여, 주님께 마음을 열고 주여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여 주님의 말씀을 먹고 주여 주님 자신을 분배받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주님과 더 친밀하게 친근하게 주님과 주여 하나 될 수 있게 원합니다. 주 예수님, 아멘. 마태복음 14장 12절 말씀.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 지내고 예수님께 가서 이 일을 알려드렸다. 아멘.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 지내고 예수님께 가서 이 일을 알려드렸다. 아멘. 마가복음 6장 30절 말씀. 사도들이 자기들이 행하고 가르친 모든 것을 보고하니. 아멘. 사도들이 자기들이 행하고 가르친 모든 것을 보고하니. 아멘. 민수기 20장 8절. 너는 막대기를 들고 회중을 불러 모아라. 그리고 반석을 향해 물을 내라고 말하여라. 아멘. 민수기 20장 8절. 너는 막대기를 들고 회중을 불러 모아라. 그리고 반석을 향해 물을 내라고 말하여라. 아멘. 주 예수님은 사람들이 가장 쉽게 마음속 비밀을 이야기할 수 있는 분이시다. 아멘. 그분은 우리가 그분께 어떤 말씀을 드리든 들어주신다. 아멘. 성경에 기록된 많은 사건에서 주님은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 아멘. 하지만 성경에서 사람들이 그분께 말씀드리는 경우는 드물다. 아멘. <clears throat> 성경 말씀 두 군데, 마태복음 14장 그리고 마가복음 6장에서 주님께 뭔가를 말씀드렸다. 하나는 슬픈 이야기고 하나는 기쁜 이야기이다. 첫째 그림은 침례자 요한의 제자들이 그들의 선생의 비극적인 종말과 죽음을 알게 되는 장면이다. 이것은 얼마나 슬픈 일인가. 요한의 제자들은 그들의 선생을 장사 지낸 뒤 주 예수님께 알려드리러 왔다. 다른 하나는 주님의 12 제자들이 보내심을 받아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치며 귀신을 쫓아낸 것을 보여준다. 이것은 매우 기쁜 일이다. 제자들은 주님께 와서 이 일을 말씀드렸다. 아멘. 사람들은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주님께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다.
어떤 말이든 그분께 말씀드릴 수 있다. 많은 때 우리에게 슬픔과 기쁨을 함께 나눌 누군가 필요하지만 그런 사람을 찾기란 쉽지 않다. 우리가 어렵고 해결할 수 없는 일을 만났을 때 다른 이들에게 말하고 싶지만 그들은 그 일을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 우리에게는 중요하고 중대한 일이지만 다른 이들에게 얘기하면 그들은 우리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는다. 어떤 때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매우 즐거운 일을 말해주면 그 사람은 우리가 왜 기뻐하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함께 즐거워하지 않는다. 때로 우리가 우울할 때 다른 이들은 우리의 심정을 공감하지 못한다. 아멘. 주 예수님. 히브리서 4장에 보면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담대히 나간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 마음 안에 모든 것들을 주저없이 하나님 앞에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엄격한 어떤 통치자 앞에 감히 나가서 아무 말도 못하는 그러한 그 상태에 자유가 없는 그런 상태가 아니라 사랑하는 아버지 앞에 모든 것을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예, 교회 생활 안에서 또한 직장 생활 안에서, 가정 생활 안에서, 또 내 자신의 모든 생활 안에서 모든 비밀을 주님 앞에 솔직하게 담대하게 거리낌 없이 모든 것을 그대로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누구를 송사하는 방식으로 말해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는 뭔가 우리 안에 괴로운 것들, 또 억울함을 당한 것들, 뭔가 이런 모든 것들, 오해받는 것들, 또 내 마음에 속에 있는 심정들, 모든 느낌들을 주님 앞에 솔직하게 말함으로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모든 부분들을 만지시고 어루만지시고 치료하시고 새롭게 해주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올라카파파파파스카파스카파 올라카파파파스카파스카파. 어떤 사람은 가까운 사람을 장사한 후에 나의 모든 것이 끝났다. 내게 희망이 사라졌다. 그 사람은 죽었고 나는 모든 걸 잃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이 그와 함께 사라졌다. 라고 말한다. 이때가 바로 주님께 가까이 나아갈 때이다. 우리의 슬픔을 주님께 말씀드릴 수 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린 교회 생활하면서 너무나도 주님 앞에 우리의 심정을 정말 낱낱이 말하지 못하고 주여 억눌리고 있는 이러한 종교 생활을 한 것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주님이 두려운 분이 아니요 사랑의 주님이요 사랑의 아버지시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종교 안에서 두려움 가운데 주여 정말 교회 생활하고 믿음 생활한 모든 것들을 주여 정말 사탄의 모든 속임수에서 구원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러한 모든 주여 하나님 아닌 모든 견고한 진들을 다 파하여 주옵소서. 사탄이 우리 속에 정말 만들어 놓은 이러한 모든 진들을 주님께서 성령의 불로 다 소멸하여 주시고 주님의 거룩한 생명의 말씀의 물로 씻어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주님이 아십니다. 오, 주 예수님, 우리의 존재를 아십니다. 주여 우리를 고쳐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우리는 세상에 너무 연연하고 너무 애정이 깊으며 죽은 사람에게 애착을 갖는다고 꾸짖지, 우리는 꾸짖지만 우리 주님은 그런다고 해서 꾸짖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감정을 아시고 우리의 마음을 동정하십니다. 어떤 사람은 아직 부모나 아내나 형제나 친척을 잃는 슬픔을 한 번도 겪은 적이 없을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무언가 잃으면 그는 주변의 모든 것이 향기를 잃었다고 느끼고 그 상태에서 헤어나지 못합니다. 이와 같은 때 우리는 요한의 제자들처럼 죽은 이를 묻고 주님께 가서 말씀드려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충분히 대화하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쏟아 부을 때 주님과 친밀한 한 단계 더 발전하고 주님을 조금 더 알게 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주님과 영 안에서 친밀하게 믿음으로 교통하고 또 영의 언어로 주님께 기도함으로 우리는 주님과 친밀한 정말 교통과 접촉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멘. 이러한 시간에 주님을 친밀하게 접촉하는 것이 주님과 통상적인 교통을 갖는 것보다 수백 배 더 낫습니다. 우리가 집회 가운데서 말씀을 들음으로 주님의 공급을 받는 그러한 은혜도 있지만 우리는 주님 앞에 개인적으로 주님과 친밀한 교통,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으로부터 말씀 안에 빛비춤과 생명 공급을 얻고 주님으로부터 은혜를 얻는, 말씀을 받는, 말씀을 듣는 그러한 시간들이 너무나도 훈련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매일 주님 새벽에 주님 앞에 아버지 앞에 나가서 아버지와 교통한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도 게으르지 말고 우리 날마다 주님 앞에 아버지 앞에 나가 교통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이러한 생활이 더 뿌리내리고 견고해지기를 주님께 간구합니다. 주 예수님, 이러한 접촉들로 말미암아 우리는 생명이 자라게 됩니다. 우리는 다만 학교에서 공부를 배우듯이 다만 집회에서 어떠한 말씀의 가르침만을 받는 것으로는 생명의 자람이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결국 개인적으로 주님과 생명의 교통을 나누고 또 지체들과 또 생명의 교통을 나누고 함께 자랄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문제들을 주님께 가져가서 말씀드려야 합니다. 주여, 정말 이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우리의 문제들을 주님께 가져가서 말씀드려야 합니다. 주여, 세상 사람들도 마음에 문제가 있을 때 사람들과 상담하고 자기 마음을 토로하며 위로를 받고 해결합니다. 하물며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면 정신과 의사에게까지 가서 그 마음을 토로하고 해결합니다. 하물며 정말 최면을 걸어서까지도 그 마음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가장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아시고 우리의 근원을 해결하실 수 있는 주 예수님께 나가서 우리는 교통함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잘못을 고백할 뿐 아니라 또 우리의 마음속에 모든 문제들을 고백하기를 원하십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고백하면 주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주님의 친밀한 교통 안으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우리의 잘못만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근심, 걱정, 염려, 모든 마음의 상처, 하며 우리의 육신의 질병, 모든 스트레스, 어떤 친구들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스트레스, 부부간의 관계에 있어서의 어떤 스트레스, 또 어떤 교회 안에서 정말 인도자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스트레스, 봉사에 있어서의 관계에 있어서 어떤 스트레스, 모든 교회 생활에 있어서의 어떤 스트레스, 이러한 모든 스트레스를 주님 앞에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주님과 말하는 것을 훈련함으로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참된 위로자와 치료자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참된 위로자와 치료자가 있다는 것을 교리로만 알 뿐 실질적으로 주님 앞에 나가서 이러한 교통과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자신도 그러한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주여 긍휼히 여기소서. 이제 주님이 이러한 근원적인 문제들을 알게 하셨으니 주여 치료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의 침례를 주시고 성령의 침례를 통하여 많은 성령의 선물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특별히 많은 성령의 선물들 안에서 특별히 주님과 비밀한 교통을 나눌 수 있도록 기도의 언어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기도의 언어, 방언은 너무나도 우리에게 우리가 어떻게 주님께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중보기도를 도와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언어를 주님께 사모하고 또 주님께서는 이미 모든 믿는 이들의 영 안에 이미 씨로서 선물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간구하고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비밀의 언어를 통하여 주님과 교통할 수 있도록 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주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문제들을 주님께 가져가서 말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로하시고 도우실 수 있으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열어드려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열어드리지 못하는 모든 것, 사탄이 주님 앞에 나가지 못하게 하는 모든 정죄와 이러한 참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대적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들을 다 피로 다 정말 대속해 주셨고, 또한 하물며 우리의 모든 저주와 질병까지도 주님께서는 다 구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모든 정말 약함과 주여 우리의 그 빈궁함과 우리의 모든 상처들을 주님이 다 해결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축복으로 이미 우리에게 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담대하게 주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사탄은 주님 앞에 담대하게 나가지 못하도록 참소와 우리에게 정말 양심의 거리낌을 주면서 우리 자신을 바라보게 하고 주님께 못 나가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시고 너가 지금 상태가 어떠하든지 이 피를 바라봐라. 나를 바라보고 나에게로 와라. 이 피 묻은 손자국 손을 봐라. 주님의 그 못 박힌 손과 못 박힌 발을 보라고 하시고 또한 너의 모든 저주를 담당한 이 가시면류관을 보라고 하십니다. 주님은 그 옆구리에 창에 찔려서 피안물을 다 쏟으셔서 그분의 생명을 다 쏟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채찍에 정말 빌라도 앞에서 채찍에 맞음으로 그리고 정말 채찍에 맞으면서 정말 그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실 때 그분은 우리의 모든 질고를 담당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질병을 담당하셨을 뿐 아니라 그 질병의 고통, 통증까지도 다 주님께서 담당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서 이 모든 걸 담당하신 것을 믿고 우리는 받아들임으로 우리 자신이 치유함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렇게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얼마나 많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또 주님을 부인하는 그러한 믿음을 배반했을지라도 주님은 여전히 당신을 사랑하시고 당신의 마음을 만지기 원하시고 당신이 돌이키기를 원하고 당신이 주님 안에 들어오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귀의 말을 속임수 듣지 마십시오. 마귀가 당신의 양심 안에 정말 속삭이는 당신의 거리끼는 양심의 소리를 듣지 마십시오. 그 양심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를 뿌리십시오. 그리고 그 당신의 생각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리십시오. 당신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리십시오. 당신의 온 존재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리십시오. 한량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가 당신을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하게 나아갈 것입니다. 그곳에서 당신은 아버지 앞에 담대하게 모든 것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담대하게라고 하는 말은 정말 모든 것을 거리낌 없이 다 말할 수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어린 자녀가 아버지 앞에 모든 것을 사랑하는 아버지 앞에서 모든 것을 어리광으로 다 말하듯이 모든 것을 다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이제 장성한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담대하게 말하는 방면에서 주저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주 예수님께서는 천국에 들어가는 자는 어린아이 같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어린아이 같이 모든 것을 다 주님 앞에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모든 거칠에 다 벗어버려야 합니다. 우리가 나이가 몇 살이든지 간에 어리든 나이가 많이 먹었든 합류 100살이 넘었다 할지라도 몇백 살이 됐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은 것입니다. 주 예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모든 것을 말씀드린 걸 통해서 우리는 비로소 주님께 더 가까이 이끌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무엇을 말씀드리든 주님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들으십니다. 이건 놀라운 복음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문제들 하나하나에 대해 동정하십니다. 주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일에 관심하십니다. 주 예수님은 마음속에 다른 이들의 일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일만 갖고 있습니다. 바로 당신 자신의 일, 내 자신의 일입니다. 우리 주님은 기꺼이 모든 슬픔을 짊어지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염려하는 모든 것을 기꺼이 짊어지고자 하시며 우리가 하는 말에 기쁘게 귀 기울이십니다. 사랑하는 주님, 얼마나 주님의 이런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주여 담대함으로 믿음으로 주여 정말 받아들이지 못하고 정말 두려워 떨었습니까? 우리는 두려워하는 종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사랑의 아들의 영을 받았습니다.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종교는 우리를 종의 노예가 되게 합니다. 종의 영을 갖게 하고 두렵게 합니다. 주 예수님, 당신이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두렵고 뭔가 이런 마음이 있다면 이것은 바로 노예의 영이요 종교의 영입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러한 종교의 영은 결박당하여 떠나갈지어다. 성령의 불로 소멸될지어다. 당신과 나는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들입니다. 아들의 영을 받아서 아바 아버지라 부르 짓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자들을 찾으십니다. 영 안에서 정말 실제로 아버지를 경배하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은 거듭난 아들들의 경배를 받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능력 주시는 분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비결로 배우는 것은 기도하면서 주님과 교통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주님이시고 우리의 머리시고 우리의 남편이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오 아바 아버지.
이 시대는 아들들이 아버지를 경배하는 참 경배를 받기를 원하십니다. 영 안에서 경배받기 원하십니다. 이제까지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경배했지만 그러나 그 피조물들 안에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들인 우리가 아버지를 영 안에서 경배하는 참된 경배, 정말 영원 전부터 받고자 하셨던 그 경배를 주님께서는 받기를 원하시고 회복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접촉하는 기도는 마음에서부터 진심으로 하는 말로 이루어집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우리의 진실된 마음에서부터 우리는 경배가 되는 것이고 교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체들과의 교통에서도 정말 마음의 진심에서부터 교통을 해야 됩니다. 숨기는 것이나 속이는 것이나 우리는 의심하는 것이나 판단하는 것이나 미워하는 것으로 교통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진심에서 교통할 때, 사랑 안에서 교통할 때 우리는 참된 교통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슬프고 우울하고 낙심되는 상황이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의 문제들을 주님께 가져가 그것들에 대해 주님께 말씀드려야 합니다. 주님은 가장 잘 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 우리의 감정을 아시고 우리의 마음을 동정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로하시고 도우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과 충분히 대화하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쏟아 부을 때 주님과의 친밀함이 한 단계 더 발전하고 주님을 조금 더 알게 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간에 주님을 친밀하게 접촉하는 것이 주님과 통상적인 교통을 갖는 것보다 수백 배 더 낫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접촉함으로 우리는 생명이 자라게 됩니다. 주 예수님, 주님 앞에서 교통하고 주여 내 마음의 모든 것을 참으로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은 주 예수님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주여, 종교 안에 있지 않고 실제 안에서 주님과 교통할 수 있도록 주여 정말 도와주시고 깨쳐주심을 감사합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내 영 안에 계시면서 저를 주여 아버지와의 교통 안으로 이끄시게 하여 교통을 도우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깨닫는 마음 주시고 이해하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사람이 주님 앞에서 한 번도 눈물을 흘려본 일이 없고 자신의 기쁨이나 슬픔을 주님과 한 번도 나눠본 적이 없고 자신의 사적인 일들에 관해 주님과 한 번도 대해본 적이 없다면 그 사람은 주님과 한 번도 친밀한 교통을 가져본 적이 없고 주님을 전혀 깊이 안 적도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참으로 주님께 모든 걸 쏟아놓고 정말 우리가 정말 독백하듯이 주님께 정말 말해야 합니다. 우리 믿음으로 주님께 말하고 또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는 것을 느껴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께 모든 것을 말씀드리는 것을 통해서 비로소 우리는 주님께 더 가까이 이끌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하나하나에 대해서 동정하십니다. 병에 걸렸던 그 병이 감기든 아니면은 어떤 다리가 부러졌든 아니면 그게 암병에 걸렸든 또 마음에 우울증에 걸렸든 아니면 공황장애가 걸렸든 그 마음에 어떤 상처가 있든 마음의 모든 쓴뿌리가 있든 모든 것들 다 이러한 것들을 주님이 동정하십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우리가 말하고 우리가 주님께 기꺼이 주님께 정말 모든 것을 말씀드리고 내려놓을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염려를 기꺼이 짊어지시고 주여 또 우리 말에 기쁘게 귀를 기울이시고 또 주님께서는 실질적으로 우리의 모든 질병과 고통을 정말 깨끗하게 짊어지시고 가셨고 지금 성령으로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를 깨끗게 치료하십니다. 깨끗게 치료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의 병도 깨끗게 치료하십니다. 우리의 정말 우울증과 공황장애, 모든 불안증, 모든 정신적인 질병, 육신적인 질병 하며 모든 것을 주님께서는 치료하십니다. 하며 주님은 정말 과부의 그 아들을 죽음에 대해서도 동정하시고 그 아들을 살리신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복음서에서만 그렇게 역사하신 것이 아니고 구약의 성경에서만 역사하신 것이 아니고 사도행전에서만 역사하신 것이 아니고 주님은 지금도 동일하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동정하시는 분이십니다. 주 예수님, 우리로 이러한 정말 주님과의 참 친밀한 교통 안에서 참된 믿음을 갖고 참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우리 믿는 이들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여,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오 주님, 당신의 자녀들을 축복하소서. 주님의 사랑의 교통 안으로 더 이끌어 주소서. 교리적인 데 머무르지 않게 하소서. 성경의 지식을 얻는 것에서 머무르지 않게 하소서. 그 말씀의 기반 위에 주님 믿음으로 주님과 더 깊이 교통 안으로 들어가서 성령 안에서 아버지와 교통하며 주님의 생명과 은혜를 누리는 그러한 단계까지 우리를 자라게 해주소서. 오 라카파파파파 스카파 스카파 오 라카파파파 스카파 스카파 오라카파파파 스카파 스카파. 주님, 사탄의 모든 거짓말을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여 묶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뿌립니다. 대적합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성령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깨우쳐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주여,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다고 했습니다. 마귀는 주여 정말 주님의 진리라고 하는 말씀을 가지고 주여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게 아니라 우리를 율법의 종로 안으로 떨어지게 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고 하셨사오니 주여 우리의 영 안에서 자유하게 하시고 우리의 혼 안에서 우리의 몸의 실제 안에서 자유함으로 주여 주님이 풀어주시옵소서. 원수의 모든 거짓말을 묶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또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묶습니다. 아멘. 올라칼라 스칼라 스칼라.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